아니, 여러분, 저 이거 톰 레이더 타워 깰 것 같아서 켰어요.
지금 저기 정선에 오미자 주신 분 있잖아.
진짜 깨는 거 아니에요, 그쵸?
아니 냉장고에 오미자 없잖아. 내가 오미자 차.
이거 이렇게 딱 하면 잘 된다고 했어요.
그거 정선에 사시는 분인데 자기 친구 완도에서 그 전복을 한대.
이렇게 하면 좀 잘 돼요. 어머. 어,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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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괜찮아, 얼마 안 떨어졌어.
이게 전복을 좀 보냈대 지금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야 이런 거 보내지 말라 했더니 강원도에 있을 때 많이 챙겨줘가지고 고맙다.
괜찮아.
아예 그거는 난 저도 고맙습니다.
딩딩딩딩딩, 딩딩딩딩딩.
고맙습니다 했더니 이거 보통 해 먹으면 맛있으니까 쌀하고 먹어요.
얼른 올라가자.
그래서 보냈대. 몇 개 보냈는지 모르겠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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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순간이동.
나 원래 이런 사람이야.
자, 다시 올라갑니다. 근데 척척척 점프 점프를 해주고 높이 올라간다. 핑크 이내 왔네요? 핑크 왔다. 그럼 바로 대각선 가지고.
오늘 5시 수업이니까 영어학원에서
여러분, 여러분, 여러분. 저 방학 내일이 개학이거든요.
영어학원에
그래가지고 축제를 이거 방송, 이거 영상 다 찍고 일기를 쓰려고요. 이렇게 이렇게 하면 잘 되네. 이렇게. 아, 이거 솔직히 너무한 거 아닙니까? 괜찮, 할 수 있다. 아, 제발, 나 진짜 꼭 깜짝하지 마. 아. 여러분, 저 진짜 떨어질 뻔했는데 깼어요. 깼다. 깼다. 잠깐. 그럼 바이. 안녕.